2018학년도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에서 의결한 제33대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의 회계결산에서 누락 및 불일치가 발견됐습니다. 2018년 4월 18일부터 11월 28일까지 제33대 총학비대위가 작성한 회계결산을 통장 내역과 대조한 결과 98건의 회계 누락과 결산상으로만 존재하는 한 건의 지출 내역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중 49건은 농촌봉사활동 사용 내역이었으며 결산에는 관련 회계 내역이 전면 부재했습니다. 지난해 11월 28일 기준 결산에 기록된 잔고와 총학생회 통장 잔고의 오차는 379만 6,480원입니다. 제33대 총학비대위 회계결산 담당자 이도선 총무국장은 결산의 누락에 대해 학교로부터 페이백 받기로 한 행사지원금의 정산이 결산보다 늦어지면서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결산 이후 정산된 금액을 반영하더라도 11만 5,930원의 오차가 발견됐습니다. 제32대 총학바다의 회계 실무자였던 전경진 동문은 결산에서 발견된 누락과 불일치 외에도 제33대 총학비대위의 회계관리가 부실했음을 지적했습니다.
회계는 수입과 지출 내역이 그대로 반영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거래를 할 때 거래처에 지급할 금액이 20만 원, 받을 금액이 5만 원이 있다면 회계상으로는 20만 원 지출과 5만 원 수입을 전부 기록해야 합니다. 이를 어기고 임의로 장부에 15만 원 지출로 기록하는 것을 상계처리라고 합니다. 이는 돈의 흐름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가리므로 어느 조직이든 사용해서는 안 되는 회계처리 방식입니다. 그러나 제33대 총학비대위의 결산은 이러한 상계처리가 빈번합니다. 또한 교비 지출이 페이백 과정을 거쳤다 하더라도 사용 내역의 출처를 결산에 분명하게 기록하지 않는 등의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이러한 회계처리는 부실회계의 전형적 사례입니다.
제33대 총학비대위의 상계처리는 2018학년도 하반기 전학대회 속기록 중 제28대 동아리연합회 김명주 비상대책위원장의 누락사유 질문에 대한 이도선 총무국장의 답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33대 총학비대위의 회계 부실에도 현재로서는 감사위원회가 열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성공회대학교 총학생회 회칙에는 회계감사와 재정운용 절차 관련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지 않거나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제34대 총학 바로는 회계감사와 재정운용 절차 관련 회칙 부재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으며 엄격한 재정운용을 위해 관련 회칙 제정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33대 비상대책위원회의 영수증 처리 부분이 굉장히 미비했고 통장 거래 내역이 전학대에서 보고된 내용 간에 상이하는 지점이 있어서 문제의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성공회대 총학생회 회칙상 지금 회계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혹은 감사나 심의 절차에 대한 내용이 부재하기 때문에 중앙운영위원회와 함께 토론해서 자세한 자금 운용이나 결산 보고에 관한 규정집이나 혹은 가이드라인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미디어센터 서영찬입니다.